우리가 행서로 쓰는 거 해볼게요. 행서는 사실 좀 복잡하니까 또 어, 이걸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이대로 쓰면 많이 복잡해요. 그래서 이, 이 안에 부분을 굉장히 좀 많이 생략한 형태가 나오는데, 에, 좀 도전해 보세요. 예, 좀 힘드시겠지만은 도전해 보세요. 자, 그 형태로 한번 소개를 합니다. 행서는 너무 복잡한 거를 좀 줄이기 위해서 나온 서체니까 이렇게 내려왔죠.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요. 근데 실질적으로 이게 어디로 오냐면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요. 그리고 끊어서 한번 이렇게 굴곡을 지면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요. 그러니까 이 가운데 부분을 많이 생략이 됐잖아요. 예, 그리고 여기서 이 획이 일로 들어와 올라와서 여기서 점이 이렇게 연결돼요. 이런 형태. 좀 쉽게 쓸 수 있는 방법, 예, 좀 간략하게 쓸 수 있는 방법.